5월 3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어렸을 때 반복해서 들었던 노래들 중에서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초코파이 광고에 사용되었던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라는 노래 가사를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이 노래 가사는 참 단순하지만 의미는 매우 심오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눈빛만으로 서로 마음이 통할 수 있다고 이 노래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 노래 가사처럼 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친한 친구나 가족 사이처럼 아무리 가까운 관계라고 해도 말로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의 마음을 제대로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내 마음대로 잘못 판단할 때 오해가 생겨납니다. 말하지 않으면 서로의 생각을 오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실 말을 해도 오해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말로 자신의 생각을 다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였던 사람들의 모습을 여러 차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판단하였습니다. 마태복음 6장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 중에 일부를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기준으로 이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짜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라 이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받으며 말씀을 읽고 암송하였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편협한 시각으로 말씀을 읽었을 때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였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여러 차례 읽었지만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때 교회를 핍박하였고 성도들을 감옥에 가두는데 앞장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였기 때문에 자신의 열심으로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을 가로막으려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1차 선교 여행 중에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회당에 가서 그 자리에 모여있는 유대인들과 유대교 신앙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소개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시편의 말씀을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사건이 시편에 이미 기록되어 있는 약속의 말씀이란 사실을 선포하였습니다. 시편을 기록했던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존경받았던 왕이었습니다. 국력을 키워서 나라를 발전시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배하는 민족 공동체를 세웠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화려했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이지만 다윗도 다른 조상들처럼 죽고 나서 육신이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바울은 다윗과 다윗이 예언했던 하나님께서 살리신 분을 비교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37절에서 하나님께서 살리신 예수님은 썩음을 당하지 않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바울은 선포했습니다. 바울은 이어서 복음의 핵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전했던 설교를 듣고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유대교에 입교했던 많은 이방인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한 주가 지나고 다음 안식일이 되었을 때 44절을 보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회당에 모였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어서 바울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자 유대인들은 바울을 시기해서 반박하고 비방하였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처음에는 마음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바울을 비방하고 반박하는 데 몰두하였습니다. 45절을 보면 그 이유가 인간적인 마음으로 바울을 시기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들은 자신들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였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지역에 있던 유력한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더 이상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쫓아내고 말았습니다. 이제 막 복음을 듣고 신앙이 자라기 시작했던 성도들은 갑자기 두 명의 영적 지도자들이 떠나가게 되어서 당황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역시 선교지에서 갑자기 쫓겨나게 되어서 허탈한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52절에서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실패처럼 보이는 상황이 생겨나고 고난이 찾아왔지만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과 제자들의 서로 다른 모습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였던 유대인들은 복음을 들었지만 오히려 마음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반면에 제자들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실패가 찾아왔지만 상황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여서 모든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영적인 안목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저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의 삶 속에 찾아오시는 은혜를 모든 성도들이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의 생각이 하나님 안에서 유연해지고 말씀을 온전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생각으로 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각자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